안녕하세요. 오늘 또 일산에 있는 레몬농장 레몬팜에 왔습니다. 예, 여기 와서 레몬에 대해서 계속 배우고 있는데요. 유익한 정보들이 참 많더라고요. 혹시 귀농을 준비하시거나 고소득 작물을 찾고 계시는 농부님이 계시다면 이 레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대표님, 아까 농장에 와서 보니까요, 화분에 이렇게 철사가 이렇게 묶여져 있던데 왜 그런 거죠?
예. 예. 아, 예. 우리가 이 관상용 중에 나무 수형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네.
곡, 미관상.
아, 그거요? 아, 가정에서 이렇게 키우면서 보기 좋게 하려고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는 건가요?
그렇죠. 그 이제 이렇게 일반적인 이렇게 클 때 이 나무보다는 이렇게 곡을 넣었을 당시에 이 곡이 나무가 성장을 하면은 이 곡이 상당히 미적인 감각이 있죠.
아, 네. 네. 네네. 네. 아, 예.
그래서 이걸 유도를 하기 위해서 철사, 이게 알루미늄 철사거든요.
네.
이게 분재에서는 이렇게 이게 지금 수형을 이렇게 잡죠. 이렇게.
아, 네.
예? 이렇게 놓으면은 아까보다 조금 다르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이제 이놈이 크면 이렇게 이제 이 곡을 주죠.
네네네. 네.
그래서 이런 인위적인 이렇게 됐을 당시에는 그냥 이렇게 쭉 크니까 이거보다는 이게 관상미에 좋죠.
네. 아, 이게 몇 년 산으로 하신 건가요?
이게 3년상이에요.
아, 3년 산이요? 예.
3년상인데 여기 이제 작은 데 있어서 근데 이거 분가를 해서 키우면은 이게 4, 5년, 5, 6년 가면은 이 나무보다는 관상미 쪽은 좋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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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크는 것보다는. 예.
네네.
지금 모든 나무가 우리 분재, 소나무 분재 같은 것도 보면은 이렇게 수형을 인위적으로 합니다.
네. 네.
자연적인 곡조 있지만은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거보다는 이게 워낙 예쁘지 않습니까?
네네. 예.
그렇죠? 예.
집에 놨을 때 훨씬 이게 더 좀 멋지게 보이네요.
그렇죠. 예. 가치도 있고 가격 면에서도 월등합니다.
<laughs> 네네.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걸 하는 부분은 이 알루미늄 철사거든요.
예, 예.
알루미늄 철사인데 이게 굵기에 따라서 나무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굵은 거, 작은 거가 있는데, 예.
네. 네.
제가 한번 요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이 땅에다가 요 화분에다가 한 3cm 정도 이렇게 넣습니다.
네.
이렇게 넣고 이렇게 감죠.
네. 네.
이렇게 감고 조금 이게 나무가 좀 굵어서 하나를 더 이렇게 감습니다.
네.
또 감는 쪽은 뭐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관계가 없는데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네. 네. 이렇게 만들어주고 몇 년 정도 이렇게 계속 이렇게 키워야 되는 건가요?
이렇게 하면은 한 1년 정도면은 이게 나무 형이 굳혀집니다.
예.
이거 풀어 놓으면은 원위치로 하죠.
아, 예. 예. 아, 예, 예. 1년 정도 이렇게 묶어놓고.
그러니까 이건 이제 그 정도 고정되게 수형이 그렇게 유지하게 되도록 해 놓고 나서 1년 후에 풀죠.
네. 예. 네.
이제 오래 내비두면은 나무가 크니까 이 철사 감은 부분이 파고 들어갑니다.
네. 예.
이게 나무 굵어지니까 그렇죠.
아, 네. 예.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곡을 한번 이렇게 잡죠.
아, 네.
이렇게 하고,
이 나무가 부러지지 않는 그런 역할도 하네요.
그러니까 그 역할을 철사가 하는 거죠.
아, 예, 예, 예,
이렇게 여기 가지가 있고 여기 가지 있으니까 이렇게 가지 있는데 이렇게 유도를 하죠.
예. 네, 예, 어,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하고, 또 다음은 이제 이렇게 곡이 왔지 않습니까? 이제 반대적으로 이렇게.
예, 예. 이렇게 굴곡을 줘가지고 나무를 좀 예쁜 모양으로 이렇게 만드는 거네요.
그리고 이제 이제 지금 내중에 요를 유도하기 위해서 여기를 이렇게 적심을 하죠.
예.
이렇게.
아, 네네.
여기도 이렇게 적심을 하고 이렇게 하죠.
예, 예.
아까보다는 좀 나무가 달라졌죠.
예. 반듯한 것보다는 이렇게 굴곡이 지니까는 좀 더 예뻐 보이는데요.
그건 뭐 자연적으로 다 이렇게 지금 굴곡이 들어가면은 좋죠. 이렇게 해서 여기 한 1년 정도 되면은 요걸 풀어도 그대로 이게 돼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아, 예, 예, 예.
요게 지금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을 이렇게 이제 1년 후에,
이게 지금 1년이 된 건가요?
그렇죠. 이거 1년 된 겁니다.
아, 예, 예, 예.
이거 감아서. 이렇게.
그래서 감아서 1년 된 후에 이렇게 이제 다시 풀어주면 나무가 이제 굴곡이 져서 더 예쁘게 이제 되는 거네요.
예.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인위적이다 보니까 <laughs> 그 생김이 여러 가지가 나오죠.
예, 예, 예.
이렇게 이제 나오죠.
그 레몬을 재배를 하면서 레몬도 수확을 하고 이렇게 이제 묘목을 만들어서 수형을 만들어서 또 직접 판매도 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이거는 이제 관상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실생 그 심는 거하고는 차이가 있죠.
예, 네네, 네,
심는 거는 이제 이 가지치기 유도하는 부분이 좀 다르고, 이거는 이제 이렇게 인위적으로 고기를 만들어 놔서 나무의 자연미를 좀 좋게 보는 거죠.
네, 네, 네. 요즘에 집에서도 이렇게 레몬 나무를 많이 키우시니까요.
네, 이렇게 이제 집에서도 할 수가 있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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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자국이 나잖아요. 그죠? 이렇게 자국이 나고, 여기 보면 이렇게 홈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죠? 요거는 자연적으로 치료가 됩니다.
네.
이렇게.
아, 이렇게 커 나가면서 이렇게 좀 없어지는가 보죠?
예, 근데 이거는 휘다가 풀르면은 이 원위치가 되는데 1년 있으니까 이렇게 곡이 생기죠.
예. 아, 예, 예, 그렇네요. 이렇게 이 모양대로 하면서 이렇게 커 나가고, 예,
좋죠. <laughs> 그렇죠. 이제, 예, 이래서 이제 이게 큰 화분에 넣어서 영향을 주면은 잎이 이렇게, 예, 아주 좋죠.
예. 아, 지금 3년산 해가지고 이렇게 좀 다 풀어서 파시는 건가요? 아니면 이렇게 철사를 묶어서 이렇게 판매하시나요?
이제 이렇게 해서 저는 요거를 이제 요 분을 요거보다 큰 분으로 당길 겁니다.
예, 예,
옮기면은 이제 여기에 지금 여기서 3년을 여기가 컸으니까 이게 보시면은
네,
이렇게 뿌리가 이게 완전히 쩔어 있잖아요.
네.
이걸 이제 큰 데다가 영양이 많은 흙에다가 상토에다 넣으면은 이게 좀 빨리 활성화되죠.
예, 예. 네. 아, 이렇게 3년사는 판매를 얼마에 하십니까?
그죠? 지금 일반적인 이 묘는 3만 원.
예. 3만 원이고요. 예.
이렇게 한다고 들면은 우리가 인건비, 수공비 들어가잖아요. 그죠?
네네네.
근데 가치를 따지면은 이거는 뭐 한 2배는 넘게 받아야 되지 않는가 그렇죠.
네. 아, 예.
일반적인 분재도 보면은 철살 감아서 유도를 하면은 한 6년 정도 기다립니다.
네.
이제 이거기 잎도 나오고 가지도 나오고, 이제 유도를 하면 그때 가면은 가격이, 예?
아, 네. 예, 예. 음.
아마 이렇게 한다고 들면 이게 소비자한테 가면 내가 팔 수 있는 금액이 한 10, 한 2만 원 정도 내년에 요걸 이제 분갈이를 해서 요 놈을 키우면은 12만 원 정도, 소비자는 한 20만 원 줘야 될 겁니다.
예. 아, 예. 네, 내년에요. 네. 예. 음. 아, 분재를 하시는 분들은 직접 이렇게 3년생을 사셔가지고 직접 이렇게 작업을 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예. 그게 이제 지금 이걸 많이 합니다.
<laughs>
이렇게.
아, 네, 네.
이것뿐이 아니라 우리가 일반적으로 소나무 부분 있거든요.
네. 예, 예.
그거는 다 이렇게 합니다. 나무 좋은 것들은 다 인위적으로 그 이제 진백, 소나무, 그 향나무죠.
아, 예. 예. 음. 예.
진백 종류.
네네.
그 다음에 과일나무도 이런 식으로도 많이 합니다.
아, 예.
애기 사과나무 이런 부분을.
네. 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는 그 각도에 따라서 다르고 느낌이 다르지 않습니까?
예, 그렇네요.
그 인위적으로 이랬는데 얘 나무는 좀 아프지만은 또 이제 크면은 가치가 있는 거죠.
네. 예, 그렇죠.
이게 작년에 봄에 감은 건데 이렇게 유도가 되니까 그냥은 이렇게 이렇게 큽니다.
네. 2년 된 거네요.
이렇게.
예, 그래서 쭉 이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 분갈이 할 때도 여기를 절취해서 일반적인 거는
네.
이 뒤에 있는 나무 같이 요거는 우리가 심을 때, 응?
네.
심을 때는 이렇게 그냥 유도를 하죠. 그냥 이렇게 가지를 이렇게 해서 하는데, 이거 이제 감으려고 들면 앉아서 풀도 뽑고 시간도 많이 걸립니다.
예, 예, 예. 철사를 감을 필요 없이. 예. 예.
이게.
예.
이렇게 보면은 보통 이게 S자 형태인데 이 밑에는 좀 이게 나이가 들어서 잘 안 해주네.
네. 예.
<laughs> 이러면 이렇게 없는 것보다는 거기 있는 게 좋지 않습니까?
예.
같은 이게 3년생이에요.
예. 예. 같은 3년생인데, 예.
예, 이게 이제 화분이 좀 크니까 영양이 많으니까 많이 컸고, 요거는 이제 영양이 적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예.
요런 부분으로, 예.
가정용으로, 예. 관상용으로도,
이게 이제 우리가 가정용도 가정용이지만은 우리가 그런 지금 대단히 호텔이나 백화점 같은데
예. 예. 어,
이런 데는 이제 특수목이라 해서 이렇게 하죠.
예. 아, 예. 또 열매도 달려 있으니까 또 보기도 좋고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보면은 잘 달립니다. 이게 지금 열매도 조금 꽃이 올 겁니다.
예, 예, 예. 이렇게 방송에 나가면서 여러 곳에서 이렇게 전화가 오고 그러잖아요.
예.
아까도 제가 오니까 다른 분이 와서 이렇게 좀 알아보러 오셨던데 어떻게 좀 많이 반응은 좋으신가요?
예. 그 의외로 좋습니다.
네.
뭐 여기저기서 연락 오고 또 꼭 뭐 필요하신 분보다도 이게 이제 이런 데 관심 가질 분들이 전화가 오죠.
예, 예. 예.
조금 전에 그 지방에서 올라오셨는데 젊은 분입니다.
예. 예.
젊은 여자분인데 귀농을 하기 위해서 우리 나무를 보러 왔거든요.
예.
첫째적으로 와서 보는 부분이 그 나무 몇 년생이냐, 어떤 때 어느 몇 년생을 심으면은 좋으냐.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우리가 과일을 볼 때 지금 달려있는 건 과일을 볼 수 있잖아요.
네. 네.
크기나 빛깔이나,
네. 네. 네.
그 다음에 그 분포나, 그리고 나무의 활성도를 이렇게 보죠.
네. 예, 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품종을 선택할 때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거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물어보는 겁니다.
예.
어떻게 심어야 되며 심는 기간이나 심는 시기, 그리고 그 나무의 나무 사이, 그 다음에 물 주는 부분, 그 나무의 수형 문제, 어떻게 키워야 과일을 많이 달고 어느 정도의 이 높이를 줘야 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렸고, 그분도 그 사과 농사를 지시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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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예, 네.
이 레몬에 대해서 여러 여러 군데를 다니신 모양입니다.
예.
뭐 이렇게 저렇게 알아보시고 그러는데, 그 이제 우리가 지금 심을 때 이 선정을 할 때에 대한 그런 그 앞으로의 자기가 어떤 농사를 져서 어떻게 할 계획에 대한 중요성을 가져온 거죠.
예.
그래서 이제 품목이 중요합니다.
네.
어떤 걸 심느냐, 어떤 나무를, 레몬 중에서도 어떤 걸 심느냐. 그 이제 와서 보고서 지금 보면 과일의 크기, 그 다음에 과일의 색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과일의 이 절취했을 당시에 쓸 수 있는 부분하고 껍데기 부분, 겉피 부분하고 안에 속 부분, 그 씨앗이 있느냐 없느냐, 맛 상당히 흡족해 보신 만큼 좋다고, 그 뭐 10번 말보다는 한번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아까 저 대화 중에 제가 들었는데 화분에다가 키우고 싶은 생각도 있으시던데, 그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근데 지금 두 가지 부분이거든요.
네, 네.
첫째적인 거는 우리가 땅에다 심을 때는 지금 우리 여기 있는 땅도 보면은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우리가 무농약 이런 개념으로 본다고 하면 토질에 대해서 토지 성분 분석도 하거든요.
네. 네.
근데 그 땅에다 심었을 때는 화분에 있을 때보다 잘 큽니다.
네.
과일도 좋고 성장 속도도 좋고.
네.
근데 분에 심을 때는 어떤 부분이냐면은 우리가 지금 무농약 개념으로 본다고 들면은 땅에 있는 성분을 나무가 하고 이완되어 있으니까, 별도가 되어 있으니까는 고기에 주는 영양을 먹고 크니까는 그거는 우리가 무농약 개념으로 갈 때는 상당히 좋습니다.
네. 네. 네.
그거는.
네, 네. 그러면은 이제 화분에다 심는 게 좋긴 좋은데, 과수가, 네.
그리고 예, 성장도 느리고 가도 제가 봐서는 이게 한계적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게 차단, 외부하고 이게 차단이 됐으니까 이 안에 들어있는 영양을 가지고 하는데, 이게 지금 국내에도 보면은 이게 양액이라고 해서 이거를 비료나 거기 영양을 그런 양액기계에 혼합해서 쓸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네. 네.
근데 그 부분이 우리가 그 기초적으로 토양에 들어있는 그 성분 자체에 대해서 글쎄 저는 그 깊이를 잘 모릅니다.
네, 네.
근데 심어 보면은 땅에 있는 거하고 분에 있는 거하고는 차이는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네. 네.
크기도 그렇고 과일 크기도 그렇고.
네, 네.
근데 한계적인데 그때 아까 오셨던 분은 이제 그런 부분을 우리가 이제 양액시설이라고 해서 이제 우리가 인위적으로 다 그런 부분을 넣을 수 있거든요.
네. 네.
점적 호스를 이렇게 깔아서 분마다 영양을 별도로 만들어 놓고 펌프로 다 유도도 해서 넣는 부분이죠.
예, 그렇죠. 예. 블루베리 키우듯이 이렇게 키우고 싶으신가 보네요.
그렇죠. 블루베리도 그렇고 우리가 일반 화해도 점적을 많이 합니다.
예, 예. 아, 네, 네.
그리고 과일도 보면은 사과, 복숭아도 지금 보면은 땅에 심은 것도 점적을 합니다.
예, 네.
우리도 점적을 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무농약 했을 당시에 우리가 이 토질이 이게 우리 세대만 쓴 게 아니라 전 세대도 썼거든요.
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안에 성분은 우리가 바꿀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거는 이렇게 한계적으로 이런 용기에 들어 있으니까 그 용기 안에는 우리가 지금 뭐 상토 부분이 뭐 코코피스나 피트모스나 아니면은 인위적으로다가 우리가 만드는 부분도 있거든요.
음. 그렇죠. 화분에 심을 때는. 예, 네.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하면은 그 나름대로의 무농약 개념은 좋죠.
네. 레몬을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직접 이게 연락을 하셔가지고 직접 오셔서 보시고 이제 상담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그런 부분이 보셔야 됩니다.
예, 네.
누가 뭐 10번 얘기해도 와서 보고 과일 크기도 보고 그분은 자기가 맛도 다 보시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렇죠.
미니멈하고 제라몬에 대해서 차이점도 보시고 가셨고.
네. 예.
예.
레몬나무 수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다음에도 또 더 좋은 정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